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통해서 믿음의 특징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믿음이란 과연 무엇인가에 대한 그런 이해의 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마리아라는 여인을 통해서 믿음은 순종이다라는 것을 알았죠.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자신의 어, 상황이 아니라 주어진 상황에 순종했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둘째로 우리는 바울과 욥을 통해서 믿음은 보배와 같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질그릇과 같이 보잘것없는 연약한 인생이지만 우리가 믿음을 품게 된다면 우리는 그냥 깨지기 쉬운 그런 질그릇이 아니라 보배를 품은 질그릇이 되어서 참 엄청나게 가치 있는 존재로 거듭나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로 우리는 베드로와 갈렙을 통해서 믿음은 모험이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게 된다면 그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를 인생의 모험으로 이끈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과 내 인생의 우선순위가 부딪혔을 때에 성도들은 믿음으로 모험해야 할 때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모험이 때로는 두렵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모험해야 되는 이유들을 또 배웠었죠. 믿음으로 모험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가 무엇입니까? 믿음의 모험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이 말씀에 순종할까 말까 고민되고 갈등될 때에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두려워 말고 믿음으로 모험해 보시라, 그리 말씀드렸습니다. 믿음으로 모험해야 되는 두 번째 이유는 내 신앙의 잠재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얼마나 큰 은사와 은총을 주셨는지, 나에게 얼마나 큰 신앙의 잠재력이 있는지 믿음으로 모험해보지 않고서는, 내 인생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던져보지 않고서는 결코 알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무궁무진한 신앙의 잠재력을 발휘하면서 살아가려면 믿음으로 모험해 보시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우리가 믿음으로 모험해야 될 이유 세 번째로 믿음의 모험은 하나님의 능력을 끌었을 기회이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모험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저 고만고만한 인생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자신의 능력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무궁무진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인생이 되려면 반드시 믿음으로 모험해봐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모험해야 될 네 번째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믿음의 모험은 늦은 때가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갈렙이라는 이 팔십오 세의 노익장을 통해서 깨달은 것은 이 팔십오 세의 갈렙이 그 당시 모두가 두려워하는 이 거인 족속, 아낙 족속이 살고 있는 그 땅을 내게 주시면 내가 그 땅을 기업으로 받아서 내가 그 땅을 차지하겠다. 믿음으로 모험하기에 늦은 나이라고 세상 사람들은 말하지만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는 믿음의 모험은 하나님 앞에서 하는 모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은 길어봐야 백 년 남짓 살면서 뭐 이때가 늦었네, 뭐 안 되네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영원을 사시는 분이십니다. 그 영원을 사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고작 백 년 남짓 살면서 아이고 때가 늦었어 이런 말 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믿음의 모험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믿음의 모험은 하나님 앞에서 하는 모험이기 때문에 믿음의 모험은 결코 늦은 때가 없다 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여 믿음으로 모험한다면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청년으로 사는 것이다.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믿음의 또 다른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그런데 건강도 시대에 따라서 강조하는 것이 변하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예전에는 먹고 살기 힘든 시절에는 건강해지려면 무엇을 강조했습니까? 잘 먹어야 한다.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주로 했었습니다. 여기 계신 어르신들 대부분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뭐 육이오 전쟁이 끝나고 난 이후에 그때 참 먹고 살기 힘든 그 시절에는 정부에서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두 가지를 강조했었습니다. 첫 번째가 청결이고 두 번째가 영양 섭취. 맞죠? 이 두 가지였어요. 그러다가 이제 조금 먹고 살만해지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의사들이 이제 건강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잘 움직여야 된다. 즉, 운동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건강해지려면 몸을 잘 움직여야 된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온갖 운동, 이 생활체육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 우리나라는 그 순간에 걷기 열풍이 진짜 전국을 휩쓸었습니다. 얼마나 이렇게 걷고 말이죠. 파워 워킹. 얼마나 걷기 열풍이 불었더랬습니까?
그러다가 이제 아주 최근에는 의사들이 건강에 대해 이야기할 때에 이 단어를 자주 언급합니다. 건강해지려면 이것을 갖지 말아야 됩니다. 무엇일까요? 스트레스. 요즘 건강에 대한 이슈 화두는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요즘 현대인들 사이에 나이가 많고 적음을 떠나서 남자, 여자, 성별을 떠나서 골고루 발생하는, 요즘 특별히 많이 자주 발생하는 질병들이 있는데 이명이고 이석증이고 또 하나 우울증입니다. 스트레스 없이 살아야 한다가 요즘 자주 대, 듣게 되는 말이고 자주 하게 되는 말입니다. 근데 이것이 가장 어렵습니다. 그렇죠? 잘 먹는 것은 국가 경제, 가정 경제가 좀 나아지면 가능해지고, 잘 움직이는 것은, 운동하는 것은 개인의 의지만 있으면 이거 뭐 가능하지만, 스트레스 받지 않는다는 것은 경제적인 발전과 개인의 의지만으로는 그것이 어찌할 수 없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스트레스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 이유는 남녀노소 불문하고 각자의 위치와 입장에서 경제적인 부담이든 정신적인 부담이든 관계적인 부담이든 어떤 부담감을 갖고 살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마냥 행복하게 뛰어노는 그런 애들이 무슨 스트레스가 있겠냐 싶지만 애들도 자기 나름대로의 스트레스가 다 있습니다. 저희 집 애가 어릴 때, 뭐 한 네 살, 다섯 살 그쯤 되었을 때 어린이집에 다닐 때의 이야기입니다. 하루는 어린이집에서 마치고 집에 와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엄마, 난 내가 싫어. 어, 왜? <laughs> 어린이집에서 풍선 불기를 했는데 다른 애들은 풍선을 크게 불었는데 나는 풍선을 못 불었어. 그래서 내가 싫어. <laughs> 그래요. 뭐 네 살, 다섯 살 그런 애들도 잘해야 된다라는 부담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기 나름대로의 인생에 스트레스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은 꼭 해내야 한다. 이 일은 잘해야 한다는 그런 과업에 대한 부담감은 남녀노소나 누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어릴 때는 부모님, 학교 선생님을 통해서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라는 소리를 들으면서 이 외부에서 주어지는 타율적인 그런 부담감을 갖게 되죠.
그러다가 사춘기 때에는 그 타율적인 부담감이 너무 싫어서 마치 자기가 세상에서 제일 불행한 사람인 마냥 인상 쓰고 살아가고 반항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 어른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 타율적인 부담은 나중에 성인이 되어서 자율적으로 갖게 되는 부담과는 비교할 수 없이 가벼운 것이라는 것을 우리 어른들은 이제 알게 되죠. 성인이 되면 내 스스로 자율적으로 갖게 되는 부담이 있지 않습니까? 성취해야 될 가업이 개인의 문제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족의 생계가 되고 회사의 성공과 실패가 되고 내 인생의 평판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참 이것이 자율적인 부담감이 큰 것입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관계에 대한 부담감도 성인이 되면서 점점 더 커집니다. 결혼을 하게 되면 배우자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두 분의 부모님을 더 얻게 되는 것이죠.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으면 절대 회피할 수 없는 자식에 대한 부담감도 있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결혼해서 자녀를 낳지 않겠다, 뭐 이런 이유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동양의 유교에서는 부부관계, 부모관계, 자녀관계, 이것을 인륜이라 하고 또는 천륜이라는 단어로 그 책임감을 표현했습니다. 그만큼 관계가 주는 그 기쁨도 있지만 책임져야 할 부담감도 가지며 사는 것입니다. 인간관계가 어디 그뿐입니까? 성인이 되어서 직장에서 맺게 되는 인간관계는 때로는 살얼음판을 걷는 그런 인간관계가 되고, 때로는 신경을 쓰며 줄다리기를 하는 서로 신경전을 벌이는 그런 인간관계이기도 하고, 반드시 꺾어야 되는 인간관계이기도 하고, 나와 가족의 생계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 책임감과 부담감이 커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어떤 일의 성취, 즉 과업에 대한 부담감, 그리고 인간관계가 주는 부담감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그 스트레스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오늘 제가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고 해놓고서는 왜 이렇게 스트레스와 부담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까요? 믿음이란 무엇인가? 믿음의 특징은 오늘 새롭게 나눠볼 것은 무엇인가 하면, 믿음의 특징은 일종의 새로운 부담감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자라나기 시작하면 언제부턴가 마음 한켠에서 어떤 부담감이 생깁니다. 결혼하면 어느 날부터 시부모님, 친정부모님에 대한 어떤 그런 부담감이 생기듯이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자라면 예전에는 전혀 문제되지 않던 것들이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자라면 어느 순간에 그것이 부담감이 되는 것 같아요. 이전에는 그냥 내 욕망을 위해서만 살다가 그저 내 식구 편안하게만 살면 그만이었던 내가 믿음을 가지게 되면 이 생각의 변화가 생기고 의식의 변화가 생기고 삶의 태도의 변화가 생기고 이웃에 대한 부담감도 생기고 선하게 살려는 부담감도 생기고 내가 말씀대로 살아야지라는 그런 부담감도 생깁니다. 따라서 믿음이란 무엇인가? 믿음이란 부담감인데 이것은 세상에서 갖게 되는 그런 강요된 부담감이 아닙니다. 과업을 이루기 위한 부담감, 관계 맺음에서 오는 부담감 같은 그런 강요된 부담감은 건강을 해치는 스트레스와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었을 때에 이 갖게 되는 생기는 이 부담감은 조금 결이 다릅니다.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자라면 자연스럽게 덩달아 생기는 이 부담감은 성장통과 같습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성장통을 겪지 않습니까? 아이들이 갑자기 키가 쭉 크거나 하면 성장통을 겪게 됩니다. 성장통은 자라기 위해서, 오히려 더 건강해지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통증이 바로 이 성장통입니다. 성장통 때문에 건강을 잃을까 스트레스 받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자라나는 그 과정에서 생기는 이 새로운 부담감을 일컬어서 우리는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거룩한 부담감. 그래서 믿음이란 무엇인가 네 번째로, 믿음이란 무엇인가 네 번째로, 믿음이란 거룩한 부담감이다. 그리 정의를 내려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예레미야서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멸망을 예언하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남유다 그 백성들에게 전한 설교는 한마디로 이겁니다. 야, 너네들 그러다가 망한다.
그러니 누가 이런 설교를 하고 싶겠습니까? 하루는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이런 명령을 하십니다. 큰 옹기를 하나 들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찾아가라. 제사장들, 정치인들을 다 데리고 저기 죽음의 골짜기라고 불리우는 골짜기로 가라. 그 죽음의 골짜기라는 곳은 예루살렘의 남서쪽에 있는 그런 골짜기인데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부정하게 여겨서 가기를 꺼려하는 그런 골짜기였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몰렉이라는 우상을 섬기면서 이 죽음의 골짜기라는 곳에서 어린 아이를 불태워서 우상에게 바치는 인신제사가 있었던 곳이 바로 이 죽음의 골짜기입니다. 부정한 짐승, 시체나 아니면 문둥병자나 아니면 극악무도한 죄인들이 죽으면 그 죽음의 골짜기에서 화장으로 불태워서 시신을 처리했습니다. 그러니 이 죽음의 골짜기라는 곳에는 이스라엘 사람 모두가 가기 싫어하는 부정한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정치자들을 데리고 이곳 죽음의 골짜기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가지고 온 큰 옹기를 팍 깨뜨렸습니다. 사람들이 저게 뭐야? 쳐다봤겠죠. 그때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전했습니다. 보시오, 이 옹기가 와장창 깨지듯이 우리 이스라엘은 바벨론에 의해서 와장창 깨어질 것입니다. 아, 그 말을 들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화가 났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 선지자는 여기에 굴하지 않고 한마디 더 합니다. 이곳이 어딥니까? 죽음의 골짜기 아닙니까? 우리 이스라엘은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바벨론에 의해서 이 깨어진 옹기가 이 죽음의 골짜기에 던져지듯이 우리는 그렇게 던져지고 부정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 아, 그렇게 저주와 화를 선포한 것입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제사장들과 정치인들은 화가 머리 끝까지 났습니다. 그때 그곳에 우두머리였던 바스훌이라는 이 총감독이 나서서 예레미야를 때리고 체포했습니다. 그리고 이 예루살렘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성벽 높은 곳에 매달았습니다. 그리고 짐승들이 목에 차는 이 고랑을 채워서, 나무 고랑을 채워서 그렇게 짐승 취급했습니다. 이 얼마나 수치스럽고 고통스러운 일입니까?
사실 예레미야 선지자 자신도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이스라엘이 멸망할 것이라는 이 나쁜 소식을 전하는 것이 싫습니다. 누구든 자기 민족이 망하는 것이 좋고 자기 민족이 망한다는 예언을 하고 싶어 하겠습니까? 누구든 좋은 소식만 전하고 싶죠. 좋은 얘기만 하고 싶죠. 그런데 이스라엘이 망한다라는 소식을 전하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미움을 받고 미친놈 취급받고 매맞고 옥에 갇히고 짐승 취급을 당하는 그런 모욕을 받는데 누군들 누군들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싶겠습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한탄을 합니다. 하나님, 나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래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래요. 나 이제 하나님 없이 좀 살아볼래요. 이스라엘이 멸망한다. 너희들 그러다가 망한다. 이런 말들 이제 하지 않을래요 하면서 하나님께 자기의 푸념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런데 후에 이 예레미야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한탄을 하고 난 이후에 자신의 속마음을 다시 하나님 앞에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이죠. 바로 예레미야 이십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는 부담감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입으로는 나 안 해, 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 살아, 나 순종 안 해, 그리 말했지만 그의 믿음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믿음이 그로 하여금 내가 다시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하지 않겠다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고 골수에 사무쳐서 견딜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가지고 있었던 거룩한 부담감입니다. 막 엇나가는 자녀들을 보면서 내가 이야기해줘도 훈계해줘도 그저 싸우려고만 들고 부모하고 자식과 관계가 멀어지는 것 같아요. 그 부모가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하죠. 에휴, 저놈 자식 지 마음대로 살게 내가 내버려둬야지. 저렇게 살다가 죽든지 말든지 그냥 내버려둬야지. 말은 그래 해놓고서 마음이 어떻습니까? 마음이 골수에 사무치죠. 마음이 불붙는 것 같죠. 저 자식이 저렇게 살면 안 되는데, 저렇게 살면 안 되는데. 그게 무엇입니까? 자녀를 향한 그 부모의 책임감과 부담감이 그렇게 작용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마음이 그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거룩한 부담감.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던 그 믿음의 크기만큼 거룩한 부담감을 다 지고 살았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자신이 가진 거룩한 부담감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다. 사무엘 선지자는 그렇게 지독하게 말 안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가르치는 것을 쉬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있죠. 왜요? 이것이 사무엘 선지자가 가지고 있었던 그 사무엘 선지자의 믿음이 주는 거룩한 부담감이었기 때문입니다. 바울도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서 자신의 이런 거룩한 부담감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가 화가 있을 것이로다. 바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마다 훼방하고 핍박하고 협박하고 심지어 때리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훼방했던 사람들이 뭐가 이쁘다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그렇게 고생하는 것이 자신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다, 그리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믿음이 주는 거룩한 부담감은 이처럼 감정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누군가 여러분에게 여러분을 뒷담화하고 뭐 못살게 괴롭히고 거짓말로 모함하고 막 그렇게 무시하는 사람을 위해서 여러분 희생하십시오. 그렇게 희생하려면 얼마나 부담됩니까? 얼마나 스트레스가 되겠습니까? 사람의 감정은 사랑스럽고 고마운 사람을 위해서는 내가 희생하는 것을 부담스럽게 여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얄미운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라, 헌신하라 그리 말하면 부담스러워집니다. 그런데 믿음이 주는 거룩한 부담감은 인간의 이런 얄팍한 감정에 기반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주는 거룩한 부담감은 인간의 감정에서 나오는 기반한 것이 아니라 믿음이 주는 거룩한 부담감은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시기 때문에 예레미야처럼 사무엘처럼 바울처럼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 기도하셨지 않습니까? 자신을 죽이는 자들을 위해서 기꺼이 십자가에서 자신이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거룩한 부담감은 자신의 감정에 기반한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에서 기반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믿음에서 나오는 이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성령 하나님께서 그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그 거룩한 부담감이 주는 그 모든 일을 해낼 수 있는 능력까지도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이 깊어질수록 예전에는 전혀 문제되지 않던 것에 대해서 부담감이 느껴져야 합니다. 믿음이 없고 믿음이 자라기 전에는 세상에 같이 어울려 살면서 부담감이 없었는데 어느 순간 부담감이 돼요. 그렇다면 그 부담감은 내 감정에서 나온 부담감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주시는 마음인 줄 알아야 합니다. 평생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마음에 거룩한 부담감이 전혀 생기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믿는다고 하지만 그 사람의 믿음은 아직 걸음마 단계요, 유아 수준인 것입니다. 오래 교회 다녔어도 믿음이 주는 거룩한 부담감을 갖고 있지 않다면 그러면 그런 사람의 믿음은 추상적인 믿음이요, 뜬구름 잡는 믿음입니다. 혹 여러분 가운데 믿음이 가져다주는 거룩한 부담감이 생기기 시작했다면 그만큼 여러분의 믿음이 성숙했다는 증거이니까 그 부담감을 애써 외면하거나 사장시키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세상살이가 주는 부담감은 삶의 활력과 기쁨을 빼앗아가지만 믿음이 주는 거룩한 부담감은 그 부담감을 가지고 살면 살수록 삶의 활력과 기쁨이 회복이 됩니다. 여러분, 믿음이 주는 거룩한 부담감은 삶의 활력과 기쁨을 회복해 줍니다. 세상살이의 부담감은 삶의 기쁨과 활력을 앗아가지만 믿음이 주는 거룩한 부담감은 신자들의 삶에서 활력과 기쁨을 회복시켜준다는 사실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고 애써 외면하지 마시고 여러분 그 거룩한 부담감을 사장시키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철든 믿음의 성도들을 반드시 크게 사용하시고 형통하게 이끄시며 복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